2017 판교 자율주행 모터쇼의 또 다른 모습, 바로 산업전시회와 국제포럼입니다. 판교 제로시티 내 기업지원 허브 1층에서는 23개 기업이 참가한 산업전시회가 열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다양한 자율주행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지금 살펴보겠습니다. 16일부터 18일까지 4일간 열리는 자율주행 산업박람회에는 프랑스 자율주행차 기업 이지마이를 비롯한 16개의 IT 및 부품업체가 참석해 V2X, ADAS 기술, 센서 등 자율주행차 핵심 기술을 설명하고 자율주행 차량을 전시한다고 합니다. 통신업체 KT는 이번 모터쇼에서 자율주행 관련 기술을 소개할 예정인데요. 판교 제로시티의 보안성이 강화된 자율주행 전용 LTE와 웨이브를 동시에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V2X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나텍 시스템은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된 차량 감지용 지자기 센서 기술이 적용된 장비 및 모니터링 기술을 선보였는데요. 이 기술은 차세대 지능형 교통 시스템과 스마트 자율협력주행 도로 시스템에도 적용될 수 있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넥스트칩은 ADAS용 preprocessor, INT 코리아는 ADAS 기술 및 3D surround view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와이즈 오토모티브는 세계 최초로 개발한 4D time vision 기술인 이즈파킹을 전시하고 있었는데요. 자세한 내용 들어봤습니다.
이지파킹이라고 하는 시스템인데요. 이제 기존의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4개의 카메라를 사용해서 이제 around view 기능을 하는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후방 카메라를 사용해서 이제 around view 기능을 하고 있어요. 후진을 하시면은 이게 위에서 보는 것처럼 top view 형태로 볼 수 있게 함으로써 이게 사방을 볼 수 있고 그리고 또한 바닥 밑면까지 보여줌으로써 굉장히 장애물을 피하기도 굉장히 용이해요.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르노 삼성 뉴 QM3에도 장착이 되어 있어가지고요. 이미 제품화되었습니다.
4D 타임 비전은 후진 주행을 하거나 주차할 때 과거의 영상과 라이브 영상을 융합하는 기술인데요. 기존 후방 카메라가 제공하는 라이브 영상에다가 주행 중인 차량의 바닥에 해당하는 차의 사각지역 영상을 합성했기 때문에 차량을 이동할 때 운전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국내 자율주행 스타트업 기업도 참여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스프링클라우드는 지난 10월 세계 최대의 자동차 embedded OS 업체 블랙베리와 자율주행 보안 기술 협력을 체결하고 국내 자율주행 보안 솔루션 시장 확대에 주력하고 있는 자율주행 스타트업 기업인데요.
자율주행 플랫폼 및 블랙베리 보안 솔루션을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주식회사 대창모터스에서는 초소형 전기차 다니고를 전시하고 있어 눈길을 끌었는데요. 전병윤 상무에게 자세한 내용 들어봤습니다.
차는 순수 전기로 가는 초소형 전기차입니다. 한 번 충전을 하면 최대거리 100km 정도 가고요. 그다음에 시속은 최고 속도 80km까지 가능합니다. 자동차 전용 도로와 고속도로는 못 달리지만 근거리 이동하기엔 아주 적합한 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루에 30km 정도 주행한다고 보면 1년에 약 7만 원 정도의 전기료밖에 들지 않기 때문에 매우 경제적인 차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차를 구매하시게 되면 지자체마다 다르긴 하지만 정부 보조금 포함해서 약 한 700만 원에서 1000만 원 정도의 보조금이 나오기 때문에 아주 경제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초소형이지만 일반 자동차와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이었는데요. 엔진 대신 모터를 달고 있는 초소형 전기차는 모듈 충전으로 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메이거스 테크놀로지는 자동차를 조작하는 로봇 기술, 넥스리얼은 버스 승객 계수기, 로드파워 디자인은 친환경 드라이빙 시스템을 선보이고 있었는데요. 이번 산업 박람회를 통해 자율주행이 이끄는 미래 모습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전시회를 살펴본 후 세계 석학의 선진 기술이 소개되는 국제 포럼 현장을 찾았습니다. 이곳 3층에서는 국제포럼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정부와 산학연 전문가들이 모여 자율주행 산업 발전 방향에 대해 논의한다고 합니다. 국제포럼은 판교 제로시티 내 기업지원 허브 다목적 홀에서 진행되는 무료 참관 행사인데요. 4차 산업혁명 시대 자율주행 산업 생태계와 비즈니스를 주제로 한 국제포럼은 서울대학교 기계항공공학부 이경수 교수 사회로 시작됐습니다.
제로시티까지 어려운 발걸음을
이어 남경필 경기도지사는 기조연설에서 주로 자율주행차 연구개발 허브가 될 제로시티의 개념에 대한 설명을 했는데요.
너무 규제가 많아요. 창의적인 새로운 됐으면 하고요. 그것이 아마 오늘 포럼이 갖는 질문에서 시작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의 행복을 저해하는 인위적 요소인 교통사고를 비롯해 환경오염과 장시간 운전에 의한 스트레스 등을 없애주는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도시 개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뭐 다 맞는 말이겠습니다만 전 기본적으로 하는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인간의 행복을 저해. 근데 여러분 얘를 광고 심지어는 뭐 이 my house 복제죠.
한마디로 one to로 가는 게 아닌 제로로 가는 길임을 힘주어 말했습니다. 공무원 역할은 이곳에 플랫폼을 깔아주어 참여의식을 높이고 인프라 구축과 발전을 도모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판교 제로시티가 추구하는 하나의 방향, 아까 철학은 행복을 추구한다. 달러 제곱 없어서 굴러가는 거예요.
판교 제로시티의 자율주행 기준은 확실한 제도적 뒷받침과 지원이 필요하고 이는 곧 미래형 자율주행 도시의 글로벌 스탠다드를 일으킬 수 있다는 확신을 표명했습니다.
세계 최강. 그래서 저희가 뭐 변화가 되는 것이죠. 그것이 저는 이 앞으로서는 발전한 것 같기 때문에 마저 듣고 그다음에 종합 패널 토론을 진행하도록.
이어 이탈리아 알베르토 브로기 교수가 제로시티에 꼭 필요한 자율주행차 기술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자율주행 연구 선구자인 비즈랩의 지난 프로젝트를 간략하게 정리하면서 자율주행 기술이 앞으로 나아갈 길에 대해 핵심을 짚어나갔는데요. 기존 레이더나 레이저를 이용한 감지 방식은 가장 기본이고 여기에 시각적 데이터를 분석해 위치와 속도, 거리 등을 판단하는 기술로 발전되면서 빠른 시간 내에 인간의 눈에 버금가는 정보 처리 능력을 갖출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알베르토 교수는 이 지능형 기술은 딥러닝과 stereo imaging 같은 3D 이미지 processing 기술과 카메라 저장 등의 공조와 융합 기술이고 현재 급물살을 타고 있다고 하며 발표를 마쳤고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질문은 기반 조성을 리드할 시각 처리 기술 개발 현황에 맞춰졌는데요. 알베르토 교수는 5년 내 괄목할 만한 발전이 있을 것이고 이 지능형 첨단 기술과 시스템은 현재 의존하고 있는 전파와 레이저 감지 장치가 배제된다는 설명을 했습니다. 이 주장은 도로와 차량의 정보 전달 매개체인 전파와 사물 감지의 필수 역할을 하는 현 시스템 도움 없는 카메라가 수집한 단독 이미지만으로도 자율주행이 가능할 것임을 시사한 것인데요. 자세한 내용 들어봤습니다.
I mean, in the current days, this topic is really global. It's not just Korean or just European or just American. It's really global. Everyone is working in this field, and everyone has its own directions. We're developing a special direction, so we're trying to leverage from what we did in the past 20 years. Right.
알베르트 교수에 의하면 130년의 자동차 역사를 한순간 초월시킬 창조적 기술은 현재 지구촌이 서로 머리를 맞대고 정보교류로 진행되는 만큼 현실화도 상대적으로 빠를 것을 확언하면서 오전 국제포럼은 마무리됐습니다. 오후 포럼에서 진행된 첫 번째 세션은 건국대학교 전자공학부 지규민 교수의 사회로 진행되는데요. 미국 버지니아 공과대학교 기계공학과 아짐 에스칸다리안 교수와 일본 가나가와대학교 자동차 시스템공학과 이노우에 히데오 교수, 미국 플로리다 대학교 기계항공공학과 칼 크레인 교수가 세션에 참여한 가운데 현재 미국과 일본의 자율주행 기술과 진행 중인 연구 프로젝트 등에 대한 열띤 토론을 펼쳤습니다. 두 번째로 진행된 세션에서는 문영준 한국교통연구원 교통기술연구소장 사회로 시작되는데요. 버클리대학교 패스 프로그램 소장인 웨이빈 장 교수와 윤용진 난양대학교 교수, 누노토미 싱가포르 지사 총책임자인 제임스 푸 등이 연단에 올라 세계 각지의 대중교통 시스템과 자율운행화에 대한 다양한 주제를 놓고 강연을 펼쳤습니다. 이 주제와 관련된 강연은 18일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보행 속도는 느리지만 수억 년을 진화한 인간의 지적 뇌성장은 다양한 유형의 사고를 직감하고 순간적으로 판단하는 예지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능력은 넘지 말아야 할 중앙선과 지켜야 하는 좁은 차선에서 앞차나 뒤차 또는 좌우측 차량의 이상한 징후를 꿰뚫어 볼 수 있게 하는데요. 인공지능이 이런 능력까지 발전하려면 유구한 세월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언제 어떻게 돌발 행동을 할지 모르는 운전자들과 섞이지 않고 서로 교신하는 자율주행차 전용 도로가 아니라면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기후 때문인데요. 일례로 싸움이나 무술 대결에서 상대의 주먹과 발차기 모션을 미리 인지해서 대응할 수 있는지가 최대 관건이라는 뜻입니다. 현장에서 교통뉴스 공희연입니다.
이곳은 수심 7cm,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기적의 바다, 엄마의 뱃속. 모든 생명은 지켜져야 합니다. 그것이 차 밖에 있을지라도 사람이 타고 있다. 현대모비스.